당신 안에는 오랜 시간 동안 말없이 준비된 힘이 있습니다. 그 힘은 언제 자신을 드러내야 할지 알고 있으며 조용히 지켜보다가 가장 완벽한 순간에 당신을 통해 빛나기 시작할 것입니다. 당신은 지금까지 삶의 여러 시험을 지나왔고 때로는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는 듯한 정적 속에 머물렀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 정적 속에서도 모든 것은 신성한 질서 속에서 흐르고 있었습니다. 당신은 이제 상상 그 이상으로 크고 웅장한 무언가의 가장자리에 서 있습니다. 그리고 그 앞에서 당신에게 요구되는 것은 하나뿐입니다. 인생은 결코 무작위가 아니라는 것을 인정하고 지금 이 순간 당신 앞에 펼쳐지는 일들은 우연이 아니라는 사실을 믿는 것입니다. 삶의 모든 지연은 당신을 단단하게 만들어 왔습니다. 당신이 한때 장애물이라 불렀던 것들은 사실 당신을 멈추기 위한 것이 아니라 당신을 준비시키기 위한 과정이었습니다. 기다림은 결코 헛된 것이 아니었고 그 오랜 고요함 또한 단지 공허함이 아니었습니다. 오히려 그 고요 속에서 당신 안에 쌓여가던 에너지가 지금 곧 펼쳐질 기적을 위한 기초가 되어 주었습니다. 이제는 확신을 가지고 걸어야 할 때입니다. 부족함에서 비롯된 마음으로가 아니라 이미 이루어졌음을 아는 믿음의 태도로 기적 속으로 들어가야 할 때입니다. 당신의 믿음은 눈으로 보는 데 있지 않습니다. 그것은 당신의 영혼이 알고 있는 깊은 진실의 뿌리를 두고 있습니다. 만약 당신이 비전을 놓치지 않고 그것을 끝까지 붙들 수 있다면 그 앞에 펼쳐질 기쁨도 미리 느낄 수 있을 것입니다. 이미 이루어졌다는 확신 속에 살아간다면 삶은 결국 그 믿음에 발맞춰 스스로를 재구성하게 됩니다. 불가능하다고 느껴졌던 일들, 닫혔다고 여겼던 문들, 당신을 지치게 만들었던 모든 좌절들은 결국 이 순간을 위해 존재했던 것입니다. 신의 개입이 필요한 그때는 바로 지금입니다. 당신이 내면 깊은 곳에서 진정으로 정렬되었기 때문에 우주의 힘 또한 그에 맞춰 움직이고 있습니다. 그 힘은 언제나 당신 밖에 있었던 것이 아니라 늘 당신 안에서 조용히 기다려왔습니다. 이제 남은 과제는 단 하나입니다. 불안이나 의심이 아니라 감사함으로 마음을 준비하는 일입니다. 이미 그것이 당신의 것인 것처럼 말하고 이미 축복 속에 살아가고 있는 사람처럼 걸어가는 것. 사랑 안에서 이미 온전한 것처럼 살아가야 합니다. 무언가의 증거가 나타나기를 기다리지 마십시오. 오히려 당신이 그 증거가 되십시오. 진정한 기적은 의심하는 자에게 찾아오지 않습니다. 기적은 그것을 믿고 기대하고 이미 받아들인 사람에게 옵니다. 신께서 놀라운 일을 하실 것임을 믿는 이에게 삶은 움직이기 시작합니다. 지금 모든 것이 시작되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시작을 막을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당신이 두려움을 내려놓고 확신을 받아들이는 그 순간부터 불가능했던 일이 현실이 되는 영역으로 들어섭니다. 이미 이루어졌고 그것은 지금 바로 당신의 것입니다. 보이지 않는 곳에서 변화가 일어나고 있습니다. 물리적인 눈으로는 아직 볼 수 없을지 몰라도 당신의 영혼은 그것을 너무도 깊이 알고 있습니다. 외부의 상황이 아무리 변하지 않은 것처럼 보여도 공기 중에서는 이미 새로운 무언가가 도래하고 있다는 기운이 흐르고 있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소원이 아닙니다. 막연한 희망도 아닙니다. 이는 신성한 확신입니다. 당신은 기도했고 믿었으며 이제 그 응답이 당신을 향해 다가오고 있습니다. 일부 조각이 아닌 풍부하고 충만한 형태로 다가오고 있습니다. 당신은 지금 특별한 무언가의 문턱에 서 있습니다. 그동안의 기다림과 갈망, 조용히 흘렸던 눈물과 속삭임들이 모두 이 순간을 위한 준비였음을 알게 될 것입니다. 당신은 결코 무시되지 않았습니다. 신은 당신의 모든 말과 눈물을 들으셨고 당신 마음속에 심겨졌던 모든 욕망은 말하기도 전에 이미 알려졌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것의 현현이 가까이 다가왔습니다. 당신이 이해할 수 없는 방식으로 당신을 대신해 움직이는 힘이 있습니다. 그 힘은 정확히 당신이 있어야 할 그 자리에 당신을 위치시켰습니다. 만약 당신이 뒤처졌다고 느끼고 있다면 그것은 당신이 더 크고 더 놀라운 것을 준비하고 있다는 뜻일 뿐입니다. 지금 이 순간 과거에 제한된 경험들로는 미래를 판단하지 마십시오. 당신에게 다가오고 있는 것은 한 번도 본 적 없는 것입니다. 그 어떤 반복도 아닙니다. 그것은 새롭고 신성하며 당신이 상상할 수 있는 범위를 훨씬 뛰어넘는 것입니다. 마음은 그것을 이해하려 애쓸 것입니다. 그러나 이것은 이해를 넘어서는 일입니다. 이는 믿음이 앞장서야 하는 시기이며 신뢰가 시력보다 앞서야 할 시기입니다. 당신은 이미 그것을 받은 사람처럼 행동해야 합니다. 모든 것은 에너지이고 모든 것은 진동입니다. 당신이 어떤 에너지와 진동에 맞추느냐에 따라 당신의 삶은 그것을 끌어당기게 됩니다. 두려움을 붙잡고 있으면서 기적을 바랄 수는 없습니다. 부족함을 말하면서 풍요를 기대할 수는 없습니다. 낡은 것을 놓지 않고는 새로운 것을 시작할 수 없습니다. 지금은 모든 의심을 내려놓고 나는 자격이 없다.
나는 준비되지 않았다. 나는 능력이 없다라고 말하는 그 모든 내면의 소리를 내려놓을 시간입니다. 그것들은 당신을 제한된 현실에 붙들어 놓았던 환상에 불과했습니다. 이제 당신은 더 높은 차원, 더 확장된 가능성으로 향하고 있습니다. 과거는 이제 그 소나기를 잃고 있으며 당신을 가로막았던 문들은 하나씩 열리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당신이 그것을 밀어붙여서가 아니라 진실에 당신 자신을 맞추었기 때문입니다. 그 문은 항상 당신을 향해 열려 있었습니다. 사람들은 이제 당신의 길로 옮겨오고 있으며 기회는 완벽한 타이밍에 당신을 만나기 위해 자리를 정리하고 있습니다. 이제 모든 것이 이 순간으로 수렴되고 있습니다. 한때 당신을 흔들었던 의심은 더 이상 힘을 갖지 못할 것입니다. 그리고 과거의 지연은 이제 하나의 목적을 드러내며 신의 방향 전환이었음을 알게 될 것입니다. 당신이 잃어버렸다고 생각했던 것조차도 더 크고 깊은 무언가를 위한 준비였습니다. 당신은 잊혀지지 않았습니다. 간과되지도 않았습니다. 지금 이 순간 당신은 웅장한 무언가의 중심에 있으며 하늘의 힘들이 그것을 실현하기 위해 움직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당신이 해야 할 일은 단 하나입니다. 감사함으로 그것을 받는 것입니다. 약속이 이미 이루어졌다고 믿으며 그 믿음에 맞춰 말하고 행동하며 살아가는 것입니다. 만약 당신이 내일 기적이 올 것이라는 것을 의심 없이 알고 있다면 오늘 어떤 태도로 살아갈 수 있을까요? 당신은 이미 기도했고 이미 응답은 이루어졌습니다. 그렇다면 오늘 당신은 어떤 방식으로 자신을 바라보고 세상을 대할 수 있을까요? 그 태도는 절박함이 아니라 확신입니다. 걱정이 아니라 믿음입니다. 당신은 언제나 선택할 수 있습니다. 매 순간이 새로운 기회입니다. 과거에 어떤 삶을 살았든, 어떤 실수를 했든, 지금 이 순간부터 다시 시작할 수 있습니다. 삶은 당신이 어떻게 반응하느냐에 따라 달라집니다. 환경은 통제할 수 없지만 그 환경에 대한 당신의 태도는 언제든 선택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누군가 당신에게 상처를 주었다고 해봅시다. 그 사람을 탓하고 원망하며 살 수도 있고 그 경험을 통해 더 깊은 이해와 연민을 배울 수도 있습니다. 고통스러운 경험이 당신을 꺾게 할 수도 있고 당신을 더 깊이 성장하게 할 수도 있습니다. 선택은 늘 당신의 몫입니다. 우리는 종종 행복을 미래에 조건 지어둡니다. 무언가를 성취하면 행복해질 거야. 사랑받으면 만족할 거야. 그러나 그런 조건은 끝이 없습니다. 목표를 이루어도 다시 공허함이 찾아옵니다. 왜냐하면 진정한 만족은 외부의 성취가 아니라 내면의 평화에서 비롯되기 때문입니다. 지금 이 순간 아무것도 바꾸지 않아도 행복할 수 있다는 가능성을 믿어보세요. 당신의 존재는 그 자체로 충분히 의미 있고 신성합니다. 하지만 사회는 우리에게 끊임없이 더 나아지라고, 더 많이 이루라고 요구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있는 그대로의 자신을 부정하고 뜻없는 비교와 경쟁 속에 갇혀 살아갑니다. 그러나 삶은 성취를 위한 경주가 아닙니다. 삶은 지금 이 순간을 충만하게 살아내는 여정입니다. 삶은 단순해질수록 더욱 깊어집니다. 너무 많은 것을 붙잡고 있을 필요는 없습니다. 물질도, 관계도, 생각조차도 꼭 필요한 것만 남기고 나머지는 놓아보세요. 단순함 속에서 우리는 본질을 다시 발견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본질은 바로 사랑입니다. 사랑은 우리가 태어날 때부터 가지고 온 것입니다. 누군가를 위해 무언가를 하지 않아도 사랑은 우리 안에 자연스럽게 존재합니다. 당신은 누군가의 인정이 없어도 충분합니다. 내가 이만큼 해냈으니 가치 있다는 생각에서 벗어나세요. 아무것도 하지 않아도 당신은 여전히 소중한 존재입니다. 자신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는 용기를 가지세요. 그 용기는 당신을 자유롭게 하고 세상과 조화롭게 살아가게 합니다. 또한 삶은 항상 변화합니다. 오늘의 어려움도 결국은 지나갑니다. 어두운 밤이 깊을수록 아침이 더 가까워집니다. 변화는 두려운 것이 아니라 새로운 가능성을 여는 문입니다. 어떤 변화 앞에서도 두려움보다는 신뢰를 선택하세요. 당신 안에는 그 어떤 어려움도 이겨낼 수 있는 내면의 힘이 있습니다. 그리고 감사하세요. 작은 것에도 마음을 열고 감사하는 연습을 하세요. 아침에 눈을 뜰 수 있음에, 따뜻한 음식을 먹을 수 있음에, 누군가와 대화를 나눌 수 있음에 감사하세요. 감사는 마음의 시야를 넓혀주고 지금 가진 것을 더욱 풍요롭게 만듭니다. 감사하는 마음은 그 자체로 당신의 에너지를 변화시킵니다. 우리는 종종 외부의 소음 속에 길을 잃습니다. 뉴스, SNS, 타인의 의견들 속에서 자신을 잃고 헤매기도 합니다. 그럴수록 조용한 시간을 가져보세요. 홀로 있는 시간은 당신에게 내면의 소리를 다시 듣게 해줍니다. 그 소리는 아주 부드럽고 섬세하지만 진실만을 말합니다. 그것은 당신을 비난하지 않고 재촉하지 않으며 단지 사랑으로 부릅니다. 그 사랑은 신의 목소리이자 당신 본래의 자아입니다. 우리는 모두 신성한 존재로 태어났습니다. 당신은 우연히 태어난 것이 아닙니다. 당신은 이 세상에 반드시 필요한 이유가 있어 존재합니다. 그리고 그 이유는 당신이 진심을 다해 살아갈 때 저절로 드러납니다. 억지로 찾을 필요도 애써 만들어낼 필요도 없습니다. 당신은 이미 그것을 지니고 있습니다. 용기를 내어 자신을 다시 믿어보세요. 삶이 때때로 당신을 힘들게 할지라도 그 안에는 반드시 깨달음이 숨어 있습니다. 아픔 속에서도 성장하고 눈물 속에서도 사랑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인간의 아름다움입니다. 완벽하지 않아도 부족해도 우리는 서로를 비추는 거울이자 빛입니다. 그러니 오늘은 그저 숨 쉬며 존재하는 것만으로도 충분하다는 사실을 기억하세요. 당신이 지금 이 순간 살아있다는 것만으로도 이미 누군가에게는 빛이 되고 있다는 것을 잊지 마세요. 당신은 늘 사랑받을 자격이 있으며 그 사랑은 바로 당신 안에 있습니다. 당신은 더 이상 자신을 숨기지 않아도 됩니다. 있는 그대로의 당신이 이미 충분히 아름답고 가치 있는 존재이기 때문입니다. 세상이 당신에게 어떤 기준을 들이대더라도 그 기준은 결코 당신의 본질을 정의하지 못합니다. 당신은 어떤 틀에도 갇힐 수 없는 무한한 존재입니다. 이 진실을 받아들일 때 비로소 우리는 진정한 자유를 경험하게 됩니다. 사람들은 종종 외면의 조건이 갖추어지면 마음의 평화가 올 것이라 믿습니다. 하지만 내면의 평화는 외부 환경과 무관하게 언제든 선택할 수 있는 상태입니다. 삶이 고요하고 완전하게 느껴지는 순간은 반드시 외부가 완벽할 때가 아니라 오히려 내 마음이 그 고요함에 스스로 머물기를 선택했을 때 찾아옵니다. 삶에서 진정으로 중요한 것은 지금 여기입니다. 과거는 이미 지나갔고 미래는 아직 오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이 순간을 자주 놓치며 살아갑니다. 지금을 온전히 살아낼 때 삶은 기적이 됩니다. 아주 사소한 일상 속에도 사랑이 있고 존재의 기쁨이 있고 신의 숨결이 스며 있습니다. 우리는 그저 그것을 인식하고 받아들이기만 하면 됩니다. 당신은 당신 안에 이미 모든 답을 가지고 있습니다. 누군가가 당신보다 더 많이 알고 있어서 더 나은 방향으로 이끌 수 있다고 믿는 순간 당신의 고요한 내면의 소리는 점점 작아집니다. 하지만 진실은 당신의 길은 오직 당신만이 알 수 있다는 것입니다. 타인의 목소리가 아닌 자신의 내면에 귀를 기울이세요. 그 안에 있는 진실은 결코 당신을 속이지 않습니다. 삶은 때로 이해할 수 없는 방식으로 펼쳐지기도 합니다. 아프고 막막하고 버텨야 하는 시간들이 찾아오기도 합니다. 그럴 때 기억해야 할 것은 어떤 순간도 헛되이 주어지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모든 고통과 좌절 속에는 당신의 영혼이 확장되고 깊어질 수 있는 씨앗이 숨어 있습니다. 때로는 그 씨앗이 열매를 맺기까지 오랜 시간이 걸리지만 결국 그것은 당신 안에서 조용히 자라납니다. 자신에게 친절해지세요. 우리는 스스로에게 너무 가혹합니다. 실수했을 때 자책하고 부족할 때 채찍질하며 남들과 비교하며 끊임없이 자신을 깎아내립니다. 하지만 그러한 방식은 결코 당신을 성장하게 하지 못합니다. 오히려 당신을 지치게 하고 진정한 자신의 빛을 가려버립니다. 지금 이 순간부터라도 자신에게 따뜻한 말을 건네보세요. 나는 지금 이대로도 괜찮아. 나는 나를 사랑해. 이 간단한 말들이 당신의 삶을 바꿔놓을 수 있습니다. 당신은 이 세상에서 단 하나뿐인 존재입니다. 당신의 목소리, 당신의 걸음, 당신의 웃음, 당신이 세상을 바라보는 방식까지도 모두 고유합니다. 그러므로 당신은 누군가와 비교될 수 없는 존재입니다. 비교는 항상 불안을 낳고 스스로를 의심하게 만듭니다. 하지만 당신이 자신의 길을 충실히 걸을 때 그 길은 저절로 빛나게 됩니다. 삶은 완벽해질 필요가 없습니다. 오히려 불완전한 가운데서 진짜 사랑이 피어납니다. 누군가가 당신의 부족함을 보고도 함께 있어 주었을 때 그것이 진짜 사랑입니다. 그리고 그 사랑은 먼저 당신 자신에게로부터 시작되어야 합니다. 자신의 불완전함을 받아들이고 사랑할 수 있을 때 우리는 타인의 불완전함도 함께 품을 수 있게 됩니다. 당신이 하는 모든 경험은 우연이 아닙니다. 때로는 어떤 만남이, 어떤 이별이, 어떤 상처가 당신을 더 깊은 진실로 이끌기도 합니다. 그러니 삶의 흐름을 거스르지 마세요. 모든 일에는 이유가 있고 그 이유는 당신을 더 넓고 깊은 의식으로 이끄는 역할을 합니다. 삶의 흐름을 믿고 그 흐름에 자신을 맡길 수 있다면 당신은 어느새 훨씬 평온하고 자유로운 존재가 되어 있을 것입니다. 삶의 목적은 행복이 아닐 수도 있습니다. 오히려 깨어있음일지도 모릅니다. 기쁨도, 슬픔도, 혼란도, 평온도 모두 다 삶의 일부입니다. 어떤 감정이든 그것을 억누르기보다는 있는 그대로 바라보고 받아들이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렇게 할 때 감정은 더 이상 당신을 휘두르지 않고 당신과 함께 머무르다 스며들듯 지나갑니다. 당신은 더 이상 과거에 얽매일 필요가 없습니다. 과거의 상처, 후회, 미련 모두를 내려놓는 연습을 해보세요. 그것들은 더 이상 당신을 정의할 수 없습니다. 당신은 매일 새롭게 태어나는 존재입니다. 당신의 현재 의식이 새로운 현실을 창조합니다. 그러니 오늘은 어제를 끌어오지 마세요. 지금 이 순간을 처음처럼 살아보세요. 그리고 잊지 마세요. 당신은 혼자가 아닙니다. 당신이 어떤 상황에 있든, 어떤 외로움을 느끼든, 보이지 않는 사랑과 지지가 늘 당신 곁에 있습니다. 그것은 누군가의 기도일 수도 있고 우주의 자비로운 시선일 수도 있으며 당신 안에서 조용히 불타는 생명의 에너지일 수도 있습니다. 당신은 언제나 사랑 속에 존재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사랑하는 법을 기억하세요. 조건 없이 사랑하세요. 스스로를, 타인을, 이 세상을 사랑하세요. 그것이 삶의 궁극적인 목적이며 모든 질문의 답입니다. 사랑은 두려움을 녹이고 상처를 치유하며 영혼을 일깨웁니다. 사랑은 언제나 옳습니다. 사랑은 당신이 누구인지를 잊지 않도록 도와주는 가장 확실한 길입니다. 이 영상은 어떠셨나요? 외부가 아니라 내 안에서 해답을 찾아 풍요로운 삶을 영위합시다. 감사합니다.